울지 마, 괜찮아. 아이, 참.
여전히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, 극우 세력을 비호하는 전광훈 목사가 감옥을 갔을 때 눈물을 흘린 그런 관계를 여전히 정상.
허위 사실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뭐 눈물을 흘리는 거는 전광훈 목사 가서 무슨 눈물을 흘리는지 그 말이 안 되는 거짓말을.
우리 목사님 잡혀가면은 절대로 안 되고, 잡혀가면 그 속에서 아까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많은
아버지. 참. 예. 에이, 괜찮아.
우리 국민들 속에서
울지 마, 괜찮아. 아이, 참.
전광훈 목사님이 계셨더라면 우리들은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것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오셔야 될 분은 제가 아니라 우리 전광훈 목사님입니다. 우리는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목사님께서 갇혀 계시지만 목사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.
뭐 눈물을 흘리는 거는 전광훈 목사 가서 무슨 눈물을 흘리는지 그 말이 안 되는 거짓말을 또 계속 여기서 하시면 그러니까 이거는 허위사실 유포죄로 또 지금 다시 지금 그 걸리면은 아주 누범.
영상이 있던데요.